연도별 검정 현황인데요. 합격률을 한번 보죠. 필기 합격률 삼 점 칠 퍼센트, 육 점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이 점 삼 퍼센트, 삼 점 이 퍼센트, 사 점 이 점 사, 일 점 팔, 사 점 오, 이 점 칠, 이 점 일. 평균적으로 몇 프로 정도 되나요? 삼 퍼센트예요. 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요. 그죠? 백 명 중에 세 명이에요. 이게 그냥 공부한다고 됩니까, 이게? 그냥 공부해도 되는 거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시험은 그냥 공부해도 되는 거예요. 삼 퍼센트, 백 명 중에 세 명은요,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. 합격은 어떻게 되면 쉽게 합격한다고요? 모르는 거를 잘 어떻게 써요? 모르는 걸 어떻게 잘 써요? 여러분 모르는 걸 잘 쓸 수 있어요, 없어요? 잘 쓸 수 없어요. 그냥 모르는 거를 칸만 채우면 돼요. 아무거나 써가지고 일 교시형 모르는 거는요, 한 페이지 하고 한 줄, 두 줄만 쓰면 되고요. 한 페이지 넘기는 게 목표고요. 이, 삼, 사 교시형은요, 두 페이지 넘기는 거. 아주 좋은 거는요, 세 페이지 넘기면 아주 좋겠죠. 희망사항이죠. 그냥 아무거나 써가지고 페이지만 채우자. 이게 목표예요. 왜요? 이렇게만 해도 합격이 되는 이유는 남들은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. 누가요? 구십칠 명이 못해. 백 명 중에 구십칠 명 그걸 못하는 겁니다. 세 명은 해서 합격을 하는 거예요. 합격은 어디에 있다? 아는 거는 당연히 남도 잘 쓰고 나도 잘 써요. 근데 모르는 거는요, 한 페이지 넘기는 사람이 있을까요? 두 페이지, 세 페이지를 쓰는 사람이 있을까요? 모르는 건데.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합격하는 거예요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꾸 써보다 보면 모르는 것도 막 써져요. 열정, 모든 능력을. 이게 뭐예요? 시도 때도 없이 소방 보는 거예요. 소방 생각하고 잠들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면서도 quenching distance가 뭐지? Oxygen balance가 뭐지? 자꾸 이렇게 떠올리는 거 있잖아요. 어떤 사람을 툭 쳤을 때 아가 아니고 뭐예요? 소방하고 튀어나오면 이 소방기술사가 이제 되는 거예요. 인류 위험물을 딱 치니까 인류 위험물을 뭐가 튀어나와요? 산소가 튀어나와요. 얘는 인류 위험물을 충격이나 가열, 마찰 뭐 이렇게 자극을 주잖아요. 물리 화학적인 자극을 주잖아요. 뭐가 나와요? 산소가 튀어나와요. 왜요? 산소가 가득 찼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뭐가 가득 차면? 소방이 가득 차면 툭 치면 소방이 나오는 거죠. 잠 자는데 꿈속에서 막 소방 그림이 보이고 그러면 이제 합격이 이제 되는 거예요. 한 시간씩 십 년 하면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에요. 두 시간씩 오 년 하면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에요. 열 시간씩 육 개월 하면 합격합니다. 합격권에 들어요. 어쩌면 여덟 시간씩 육 개월에도 합격권이에요.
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책은 이것저것 보는 거 아니에요. 자기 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내가 이 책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. 그런 게 있어야 되고요. 그럼 너무나 많이 봤으니까 이 책에서 열세 문제를 뽑아서 내잖아요. 이, 삼, 사 교시형 여섯 문제를 뽑아서 내죠. 아는 게 네 개가 있어야 되고요. 열세 개를 뽑아서 내면 아는 게 열 개가 있어야 돼요. 이게 이 책을 다 본 거예요. 일단 한 책을 집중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기 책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책이나 상관이 없어요. 그럼 무슨 책이 좋으냐? 이때까지 가장 많이 봤던 책 있죠. 아무거나 괜찮으니까요. 그 책을 될 때까지 보세요. 그러면 그 책 한 권에 의해서 항상 오십 점 밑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 바꿔 얘기하면 항상 오십 점 이상이 나와요. 책 한 권에 의해서. 그러면 두 권, 세 권, 네 권 더 보면요, 육십 점 넘어가죠. 일단 한 권에서 오십 점을 넘겨야 돼요. 그래야 두 권, 세 권, 네 권 이렇게 보면서 육십 점이 넘어가는 거예요.